뭐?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안 한 친구들이 있다고? 해줘! 해줘! 감사합니다. <laughs> 어, 뭐야, 꿈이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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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어. 어? 진짜 공주 되면 얼마나 좋을까. 아, TV나 보자. 우와, 예쁘다. 저 공주는 누구지? 진짜 예쁘네. 나도 공주 되고 싶다. 어? 아니지? 공주처럼 입으면 되지. 이쁘게 꾸미고 예쁜 팔찌도 많이 하고. 오, 좋은 아이템이 떠오르는데? 바로 그거지. 가자. 응? 자, 공주가 되기 위해서는 블링 블링 아이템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자, 그래서 캐리가 가지고 왔지. 팔찌 만들기. 짜잔. 캐리가 예쁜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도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캐리는 제일 화려한 거, 이게 제일 화려해 보이는데? 이거 먼저 해봐야겠다. 투명 필름을 벗기고 짜잔. 좋았어. 그리고 이 펜슬이 중요해요. 비즈를 붙여줄 펜슬. 자, 여기 도안별로 한번 캐리가 색깔을 채워 넣어볼게요. 이거를 눌러야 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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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그러면 비즈가 짜잔 채워져 있죠. 고무를 꾹 누른 다음 됐다. 고무가 들어갔다. 이제 이걸로 비즈를 꾹, 꾹 달라붙어, 달라붙어. 분홍 색깔에 쿡. 오, 잘 붙는데? 자, 여기도 쿡, 꾹.
분홍색 끝! 좋아, 이번에는 주황 색깔 해볼까? 주황 색깔. 자, 많이 많이 나와라. 깨랑, 오, 헐. 이렇게 하면 되지. 주황색 다 했다. 주황색 다 했고, 이번에는 노란색, 노란색. 짜잔, 짠. 노란색 이쁘다. 아, 이번에는 연두색. 연두색 나와라. 연두색 다 했나? 이번에는 그러면 연보라. 오케이. 연보라 나와라. 연보라 나와라. 요런. 좋아, 좋아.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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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연보라까지 다 했고, 하늘색. 이제 하늘색을 만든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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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점점 팔찌가 화려해지고 있어요. 마지막까지 완성! 자, 볼까? 따란딴딴 블링 블링. 짜잔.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여기다가 실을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실 3개를 반으로 접어서 여기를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구멍으로 쏙 넣어주고 이 구멍 사이로 이 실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쪽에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반으로 접고 뾰병. 매듭 만들었나요? 그리고 이제 이거 바늘에다가 이렇게 비즈를 낀 다음에 바늘 사이로 실을 넣어줄게요. 한쪽 실을 이렇게 넣고 가운데까지만, 이렇게 가운데까지만 넣고 구슬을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당겨주면은 <laughs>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구멍에는 반대쪽 이 남은 실들을 넣어줄 거예요.
당겨주면 됐다. 그 다음에 마지막! 완전한 매듭을 지어줘야 되는데 이 고무로 이 고무 두 개를 빼서 바늘에 끼고 이 실을 또 껴줘야 돼. 짜잔! 들어왔짱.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거를 빼주면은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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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매듭 완성! 한번 껴볼까? 자, 오! 귀여워. 성공! <laughs> 자, 이 똑같은 방법으로 팔찌 여러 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도안이 그려져 있지 않은 이 팔찌 줄에 캐리가 캐리 이름을 조금 넣어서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캐리만의 팔찌지. 짠! C-A-R-R-I-E, 캐리. 짜잔 짠! 이제 공주 아이템 다 모였지롱! 와, 나도 이제 공주 될 수 있겠다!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와하! 신난다!
<laughs> Happy Family, Carrie!